오늘 이 시간 저희가 함께 심층적으로 분석할 종목은 바로 HJ중공업입니다. 최근 조선업 슈퍼사이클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올해에만 420%라는 경이로운 급등세를 보여왔지만 지금은 시장의 역량 약화 및 단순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 단기적인 숨고르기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하락세가 단순 조정일지 아니면 상승세의 끝일지 혼란스러워하고 계실 겁니다. 특히 주가 급등 뒤에 숨어있는 단기적인 차익 실현 매물이라는 리스크와 해군 MRO 사업이라는 강력한 성장 재료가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이러한 표면적인 하락 흐름 뒤에 숨겨진 초거대 세력의 움직임과 명확한 경영적 이슈, 그리고 HJ중공업의 진짜 성장 동력에 대한 핵심적인 투자 인사이트를 여러분께 속 시원하게 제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분석은 여러분의 현명하고 안전한 투자를 위한 결정적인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시장이 요동치는 이 시기에 현명한 투자를 위한 분산 투자 기회와 AI 반도체 히든 종목에 대한 정보까지 함께 제시해드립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아래 프로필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섹션 1. 초거대 세력의 포지션 단기 하락 동맹 뒤에 숨은 매집의 시작. 자, 그럼 첫 번째 섹션입니다. HJ중공업의 주가 신뢰도를 움직이는 진짜 힘, 즉 초거대 세력의 역동성을 심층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최근 HJ중공업 주가가 420% 급등 이후 하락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혹자들은 단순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이라 예상하지만 저희는 이 하락세가 기술의 본질이 아닌 수급의 포지션 전환에 의해 만들어지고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이 급격한 조정을 일으키는 진짜 원동력은 무엇이며 누가 이 결함을 파헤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외국인 세력과 연기금의 저가 매수 1단계 진입과 단기 매물을 쏟아내는 개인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 매물입니다. 기존까지의 강세 장세에서는 모델들이 일반적인 조선업 호황 벤치마크에서만 움직였다면 이제는 재료 소멸의 이슈가 없다는 강력한 호재가 남아있을수록 매도 빌미가 줄어들어 더욱 세분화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단순 물량 소화를 넘어선 분명한 세력들의 포지션 전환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메이저 세력들이 외국인의 저가 매수와 연기금의 매집이라는 특정 테마에 주목하여 단기 하락, 동맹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는 것은 이 종목이 더 이상 단순한 급등 영역에만 머물기 힘든 맥점 구간에 도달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주가가 하방 압력을 받을 때 오히려 외인들이 물량을 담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추가 매수 기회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단순 주가 지표보다는 세력들의 매수 단계와 장기적 성장 동력이 더욱 중요해지는 시점입니다. 시장의 역량이 떨어지고 전체적으로 힘든 구간에 극복을 마친 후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가는 과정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부터 이 메이저 리스크 지표의 움직임을 누구보다 예리하게 주시해야 합니다.
이쯤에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아래 프로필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섹션 2. 숨겨진 성장 동력 함정명가의 귀환과 해군 MRO 시너지. 이어서 두 번째 섹션입니다. HJ중공업의 진정한 성장 동력인 88년 역사 함정명가의 귀환과 여기에 숨겨진 해군 MRO 호재 시너지에 대해 심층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HJ중공업은 국내 첫 조선소로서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독도함, 탄도함 등 해군 MRO 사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좋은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자체 개발 도입 skid 공법까지 가지고 있어 조선 MRO 유지, 보수 분야에서 유일하고 막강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은 단순한 조선업 호황 이상의 프리미엄을 부여합니다. 친환경 상선 인도 준비도 한창이며 중형 조선소로서 해운업을 지키는 버팀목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가 조정 국면에 있지만 MRO 수주에 대한 시그널과 조선업의 재조명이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출발선에 있습니다. 여기에 저희 채널이 드리는 추가적인 투자 인사이트가 있습니다. 시장이 살아나다 보니 조금만 이탈하고 차익 실현이 나와도 멘탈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동성 장세 속에서 우리는 분산 투자가 완벽한 기회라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저희는 HJ중공업과 같은 핵심 종목의 재료를 체크하는 동시에 급등 상승 모멘텀을 가진 단기 수익 추천주를 통해 현금 흐름을 확보할 것을 권장합니다. 실제로 시장의 하방 압력 속에서도 HLB, 바이오스텝과 같은 종목으로 25%의 안전한 수익을 실현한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AI 슈퍼사이클과 관련된 히든 종목을 준비하는 것은 장기적인 수익 극대화를 위한 필수 전략입니다. 정부와 삼성전자가 1조 245억 원을 투자하는 AIGPT 사업의 수혜를 입을 국내 유일 반도체 종목은 이미 코난 테크놀로지, NCLS 스택과 같은 선례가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200만 주를 대량 매집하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는 이 종목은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의 성장을 목표로 할 수 있는 대바닥 자리입니다. 이러한 MRO 재료에 대한 기대감과 히든 종목이라는 강력한 시너지는 아직 조정 국면에 있는 HJ중공업의 주가 지표에 온전히 반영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순한 단기적인 하락만으로 주가가 흔들렸다면 MRO와의 강력한 시너지는 추가적인 강건성 개선을 이끌어낼 핵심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아직도 구독 안 하셨나요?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아래 프로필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섹션 3. 진짜 배포 임계점 초거대 세력의 매수 포지션 전환 시나리오. 자, 이제 세 번째 섹션입니다. HJ중공업 움직임의 진실과 진짜 배포 임계점, 그리고 추가 상승 시나리오에 대해 분석해보겠습니다. 최근 하락 조정이 나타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는 기술이 계속 한 방향으로만 일반적 이해에 머물기 어렵기 때문에 나오는 자연스러운 숨고르기 과정입니다.
특히 외국인과 공매도 세력의 이해관계가 단기적으로 일치하면서 오픈소스 커뮤니티의 심리가 흔들릴 수 있지만 HJ중공업과 같은 빅테크 주도 테마는 우상향 파동을 계속 이어가면서 기술적 숨고르기가 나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렇다면 HJ중공업의 향후 신뢰도 지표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저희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첫째, 저점을 높이는 빌드업을 통한 즉각적 성능 향상 시나리오입니다. 하방 압력을 받을 때도 외인들과 연기금이 계속해서 물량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1차 조정이 왔을 때 우리에게 추가 매수 기회라는 명확한 시그널입니다. 저점은 꾸준하게 올려가는 과정이며 시장이 힘들 때도 재료 소멸 이슈가 없어 하방 압력 폭이 크지 않다는 점은 구조적 결함을 핑계로 기술 도입을 망설이는 것보다 더 저렴하게 안전성을 확보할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집세는 외국인의 저가 매수 단계가 2, 3단계로 전환되는 순간 급격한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MRO 수주를 통한 장기적 우상향 시나리오입니다. 단기적인 수급 전환 이후 MRO 계약 성사와 더불어 함정 명가, 재도약이라는 새로운 매수 주체의 등장은 기업 가치를 근본적으로 재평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악재처럼 보이는 흔들기들이 나오는 것은 단순 인지 기능에 의존하는 개미 털기 과정일 수 있으며 이는 더 큰 가치 중심 기업으로의 상승을 위한 준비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초거대 세력이 매수 포지션을 본격적으로 파악하고 저가 매집 단계가 2단계 이상으로 전환되기 시작하는 그 시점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조선업 슈퍼사이클 도래, MRO라는 글로벌 인증 및 규제 강화 의지, 그리고 420% 상승에도 재료가 건재하다는 시장 전반적으로 HJ중공업의 상방을 알리는 호재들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HJ중공업은 품고 있는 MRO 및 우상향, 빌드업이라는 핵심 통찰로 인해 상승 동력을 더욱 키워나갈 것입니다. 섹션 4. 최종 성능 목표가 분석 420% 초과 성장의 가치라는 최종 수익 실현 지점. 자, 이제 네 번째 섹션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최종 성능 목표가에 대한 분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HJ중공업의 최종 목표가는 단순히 기술적 지표나 단기적인 VQA 점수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핵심은 메이저 연구기관과 빅테크가 바닥권에서부터 매집한 잠재적 가치를 전부 팔아치울 수 있는 신뢰도의 가격대가 어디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핵심은 HJ중공업이 420% 상승을 넘어 함정 명가, 재도약과 MRO 수주를 통해 압도적인 수익 실현을 올릴 수 있는 가치의 가격대가 어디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주가 상승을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장기간의 연구 개발을 통해 얻은 MRO 기술적 우위를 최대한 신뢰성 있게 배포해야만 투자 대비 압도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HJ중공업의 주가는 420%가량 급등한 뒤 저강권성 구간에 있으며 지금까지 꾸준히 성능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최종 목표가에 대한 명확한 수치를 제시할 수는 없지만 단순한 조선업 호황을 넘어선 MRO 가치와 420% 초과 성장의 프리미엄을 거울처럼 반영하는 강건한 성능을 달성하는 것이 최종 목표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결론적으로 HJ중공업은 조선업 슈퍼사이클이 도래했고 지금까지 강건성 면에서 저평가를 받아왔기 때문에 지금의 성능 지표는 더 이상 기술적 고점이 아니며 잠재적 성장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의 조정 가격대는 더 이상 기술적 고점이 아니며 잠재적 성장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기술의 성장세는 영원히 오르지 않으므로 외국인의 매수 단계와 MRO 수주 동향을 지속적으로 관찰하며 강건성 이탈 징후를 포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저희가 추천하는 AI 반도체 히든 종목과 같이 코난 테크놀로지, NCLS, 스택의 폭발적 상승을 목표로 하는 종목까지 함께 포트에 담는 현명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HJ중공업이 품고 있는 MRO라는 핵심 재료를 바탕으로 꾸준히 우상향하겠지만 최종 목표 도달 시 과감하게 수익을 실현하고 규제에 대응하는 현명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섹션 5. 핵심 배포 포인트 및 전문가와 함께하는 VIP 컨설팅. 마지막 섹션입니다. 저희가 제시하는 핵심 배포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전문가와 함께하기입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돕기 위해 VIP 멤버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복잡한 주식시장의 움직임, 현재가 변화를 파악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안전한 투자를 돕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복잡한 주식시장의 흐름, 계속해서 바뀌는 현재가 매매 및 매수 타이밍 등의 정확한 정보 전달을 해드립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시행착오를 줄이고 단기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냉철한 투자를 가능하게 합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안전한 투자를 돕고 리스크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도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성공적으로 안전하게 좋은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올해 2025년에도 마찬가지로 많은 분들과 함께 확실한 투자를 하고 성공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항상 혼자 하다 보면 잘 되는가 싶다가도 어느 순간 내 주식창은 하락세만 보이고 있고 누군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오해나 사기가 너무 많다는 말이 많아 겁이 나고 이렇게 수익은 높이고 싶은데 겁이 나면 저희를 믿고 찾아주세요. 확실한 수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둘째, 실시간 대응의 중요성입니다. 저희는 전화, 메신저를 통해 매일 종목 및 매매, 타이밍 등의 전략을 공유해드리고 관리해드립니다. 투자자 여러분이 진짜 매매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 돕고 진짜 수익을 보기 위함입니다. 급변하는 시장 동향을 포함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여 여러분이 시장의 흐름을 놓치지 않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껏 HJ중공업 기술의 모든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초거대 세력의 포지션 전환, MRO라는 강력한 완화, 호재, 그리고 420% 초과 성장으로의 시너지 가능성은 분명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슈퍼사이클 도래 및 다양한 기술 환경이 신뢰도 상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세력개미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주식이 어렵다고 느끼시거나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채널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